어디서 싸울까? 여기 앞마당에 싸울까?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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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고.
예. 오.
<laughs> 뭐야 이 큐는? <laughs> 어? 좆됐다. 잠시만, 나 밥을 안 먹었어.
나도 안 먹었어. 아! 하다. 아, 개허접이네 진짜.
시작. 잠시만.
씨발! 봐줬다.
아, 진짜 개허접이네. 깝치지 마라.
어? 동생 기 좀 살려줬다. 가자. 잠시만요.
컷.
<laughs> 네, 자러 감.
<laughs> 컷. <laughs> 진짜 개허접이네. 까불지 마라.
다음 생에는 아냐 허벅지에 붙은 불가사리가 되고 싶어.
진짜 나 순간 소름 돋았어. 형 말 듣고.
네, 농담입니다.
순간적으로 진짜 진심으로 혐오감 들었음 씨발.
<laughs> 내일 회사 안 감.
어? 왜?
헐, 버그 아냐?
그렇지 마. 버건데?
그냥 쉬고 싶어서 휴가 냈다.
되게 뜬금없는 타이밍인데.
그러니까 개 뜬금없는데?
힘들어서 휴가 썼다 왜? 저번 주 풀 야근에 주말 이사하고 또 뭐지?
아하.
뭐 방탈출 같은 거 하고 왔다.
방탈출? 진짜야.
방탈출이 왜 인싸야? <laughs> 방탈출 안 해봄?
그냥 내 집 방 밖으로 나오는 것만 해도 방탈출이야.
<laughs>
집 나갈 때 뭐 자물쇠 3개씩 풀고 나가야 돼.
하루하루 그냥 어? 학교 가기 졸라 빡세겠네 씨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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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항구로 바뀌었어.
어? 바로 옆에 있다.
어?
어, 이 새끼 나니? 달려 달려!
보롱보롱.
응게!
일로 와이!
쇼 쇼 쇼.
일로 와이! 대가리! 존만한 년이 씨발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이 새끼야. 뭐야 이 새끼 이거 뒤져 씨발.
누가 먹었냐?
<laughs> 쇼.
쇼 어디 갔어?
<laughs> 일로 와이. 으랏 으랏 으랏. 와 와.
아직까지 안 먹었긴 했는데.
어?
어 그거 아이자 간다 이 자식.
아이자.
어, 나 혼자 이상한 데 떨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하고 있다.
<laughs> 야, 너가 알던 국도가 아니야.
고토, 고토 히토미쿤.
일로 와이! 일로 와이! 일로 와이! <laughs> 카테 컷! <laughs>
가왔어?
위에서 쉽게.
반갑다. 나타폰 무조건 나. Let's go, let's go, let's go!
헤이 폰폰.
에이, 뻔뻔. 야이! 뿜!
묻혔어. 기절시켰어.
컷! 일로 와! 다음 샬롯, 샬롯, 샬롯. 무시해, 저거.
이런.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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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턴. 일로 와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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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크, 루크, 루크.
되겠나 이거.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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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돼.
패 패 패 그냥 패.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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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아!
안 될 듯?
루크는 좀 힘드나?
아니 피를 계속 그냥 우리 포션인데.
잠시만! 요이! 아!
야 뭐 알론소 백인 되겠어. 씨발 너무 낚아가지고.
<laughs>
와, 두 팀이다.
저 꺼져.
아, 먹었다.
도망가 볼까? 도망가 볼까?
야호!
도망가, 도망가.
오오오,
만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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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뭐야, 이거?
먹었다. 아, 히스이야.
테오도르, 테오도르?
도망쳤다, 저 자식.
일로 와이! 야이! 야이!
나 죽었다.
좋았어, 좋았어.
망가, 망가, 망가.
튀어 튀어.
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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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 갈라져, 갈라져!
예.
단계, 단계!
<laughs> 나 다음.
상대 번개. 나이스.
아, 씨발.
아 이게 맞아?
몸통이 커가지고.
살아났구나.
나와! 비켜! <laughs> 아우! 잡았고.
오, 나이스.
안녕히 계세요. 호호!
어, 갈게. 엠마이 마술 뷰지.
아! <laughs>
템 만드는 중?
오싹 오싹한 걸.
<laughs>
뭘 웃어.
아, 개 뜬금없어 존나 웃었네, 씨발.
잡았고.
어.
이거 앞에 갈게요.
어, 못 찾았어.
오면 이쪽으로 올게요.
아!
아, 뭔가요 이게.
됐다! 그래, 잡았고.
이걸?
잡았고.
미친. 이걸 이기네.
개잘했다.
아이씨, 시끄럽네.
진짜 <laughs> 존나 시급했네. 안녕하세요. 아, 반만 먹을게, 반만. 이 씨발년아. 반 맞는다고. 반만 맞는다고, 반만. 들르지 마라, 다시는. 원석 쓸래?
바브라 그 부스 썼고.
원석 써, 원석 써. 부숴버리기. 존나 아프지, 씨발. 존나 아프지. 존나 아프지. 존나 아프지.
찍찍찍찍찍찍찍찍찍. 아, 이거로 써주네.